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4절로 7절 말씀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오늘 글의 제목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입니다. 남편과 저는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둘 다 전에 파란만장한 결혼 생활을 경험한 터라 앞으로는 행복한 삶을 함께 누릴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4년이 지날 무렵 남편은 음식을 삼키는 데 어려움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의사의 진찰을 몇 차례 받은 뒤 남편은 식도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예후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의 병은 말기였습니다. 우리는 치유를 위해 기도한 뒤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겼습니다. 어느 주일 저녁 예배 때 목사님이 천국과 그리스도 안에서의 영원한 삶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갑자기 제 마음에 빛이 가득 차 올랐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저에게 내가 그를 기다리고 있다. 가장 좋은 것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갑작스럽고도 경이로운 평안을 느꼈습니다. 남편은 5달 뒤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저는 그의 죽음으로 몹시 슬펐지만 남편이 모든 고통에서 해방되었다는 사실도 알았습니다. 제게 그런 확신과 평안을 주셔서 남편의 죽음을 좀 더 잘 견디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님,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다 헤아릴 수 없지만 그럼에도 때에 따라 주님의 위로와 평안과 은혜가 그 안에 있음을 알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끝까지 이 믿음 변치 않고 주님과 동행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